안녕하세요. 리얼템픽입니다. 오늘은 남자들의 로망인 RC카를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싸고 좋은 제품으로 소개해드립니다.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PD레이싱 TK10 4S V2 오프로드 RC카입니다. 이 제품은 1:10 스케일로 제작되어 크기부터 압도적인데요. 특히 브러시리스 모터가 장착되어 있어 강력한 출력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최대 속도는 무려 88km로 일반 RC카와는 차원이 다른 스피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또 사륜구동 시스템 덕분에 험난한 오프로드 코스도 거침없이 주파할 수 있습니다. 방수 설비까지 적용되어 있어 비 오는 날이나 물 웅덩이도 걱정 없이 달릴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실내는 물론 야외 주행까지 모두 즐길 수 있어 가족 친구들과 함께하면 더욱 재밌는 시간이 될 겁니다. 배송은 일주일 내외로 도착 능하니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상품 정보와 구매처 링크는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참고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